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이렇게 시바이누에 대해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현재 이 시바이누 금일 움직임 보시면 다시금 영 점 영이공공공 부근에 안착을 하며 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 알트코인 시장들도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인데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내용은 칠 일날 예정되어 있는 이 백악관 crypto summit이죠. 그 기대감에 이 비트코인도 일억 삼천만 원대에 다시 한번 안착하며 전반적인 코인 시장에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이 시바이누 가격이 이 백악관 crypto 서밋 이후에 삼월에 그러니까 삼월달 중으로 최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 자세히 살펴보시면 시바이누 가격 전망은 이 서밋을 앞두고 주요 저항을 주시하며 변화하고 있고 이 상승 랠리에 대해 긍정적인 시장의 의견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서밋에 참석하는 명단에 이 로빈후드의 창립자인 블라드 테네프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블라드 테네프는 이 시바이누의 엄청난 커뮤니티 성장과 혁신 진행 및 지속적인 구축에 대해 꾸준히 언급한 인물로 이 암호화폐계의 대표적인 밈코인 옹호자이며 대중화를 지향하고 접근성을 강조하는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이 밈코인계의 잠재적인 가치로 보나 여러 방면의 대표주자라 할 수 있는 이 시바이누에 대해 좋은 방향성을 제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짜고치기라도 한 것처럼 최근 두 개의 고래 주소에서 무려 열두 시간 동안 일 점 삼조 원어치의 시바이누를 매입했다라는 소식과 추가로 특정 고래가 여섯 시간 동안 칠천백오십구억 원어치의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미 진작에 이 그레이스케일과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들은 지금처럼 시바이누가 바닥권일 때 열심히 매집하고 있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시바이누가 곧 상승 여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계속해서 바닥권에 매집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게 이 백악관 서밋이 끝난 후 삼월 중순에서 말쯤에 이 시바이누가 최고점을 돌파할 가능성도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crypto 서밋 결과 추이를 좀 지켜봐야겠지만 이 시바이누에게도 굉장히 긍정적인 엄청난 호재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서밋이 칠 일날 진행이 되지만 한국 시간으로는 팔 일 토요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에서 아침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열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님들을 위해 특별히 이 시간 동안에는 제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이 시바이누에 대한 주요 언급과 모든 일정들 보시기 쉽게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릴 거고요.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뒤에서 말씀드릴 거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 권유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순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바빠서 놓치셨을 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시바이누 공식 계정에 이렇게 순이라고 적혀 있는 거 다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게 어떠한 뜻인지 궁금하셨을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최근 이 시바이누 공식 엑스 계정을 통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자, 이 시바이누 역사상 최초로 엄청난 이벤트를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는 홀더들에게 무려 백 테더를 지급하는 이벤트인데요. 자, 이 백 테더라고 한다면 한화로 대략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물론 이 이벤트로 지급되는 테더는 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으시고요. 자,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따로 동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놨는데요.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백 테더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홀더님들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꼭 이 백 테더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시바이누도 꼭 좋은 결과, 좋은 소식 들렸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는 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단타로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힘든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소통방까지 운영 중에 있는데요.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벌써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만 칠천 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 드리고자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십칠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이십 분 만에 십구 퍼센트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월 십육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다섯 시간 십오 분 만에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십구 퍼센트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육백만 원 버는 겁니다. 단 다섯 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